케냐의 카댕와 초등학교의 교정 한켠, 교복을 입은 학생들의 얼굴이 그 어느 때보다 밝아 보입니다. 앞에선 동양인의 말을 경청하던 학생들은 이내 학교 텃밭으로 달려가 열심히 손을 놀려 땅에서 뭔가를 캐냈는데요. 그들이 손에 든 것은 몇 개월간 정성스레 물을 주며 돌본 감자였습니다. 감탄과 웃음소리로 학교 텃밭이 순식간에 떠들썩해집니다. 학생 모두가 감자를 한아름 안고 집으로 돌아가도 남을 정도로 수확량이 엄청났거든요. 이처럼 카댕와 초등학교는 아프리카의 다른 학교와는 조금 다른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 근처에 학교 농장을 조성해 6, 7학년 학생들에게 농업기술을 본격적으로 가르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생산한 농산물은 집으로 가져가도록 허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아프리카 대부분의 학교가 출석률이 높지 않은 것과 달리 카댕와 초등학교의 출석률은 놀라울 정도로 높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직접 재배한 농산물을 집으로 가져가 가족까지 먹여 살릴 수 있을 뿐더러 아프리카에서는 배우기 힘든 농업 신기술까지 배울 수 있으니까요. 이 모든 것이 한국인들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넘쳐나는 시대에 여전히 빈곤과 기아에 시달리는 검은 대륙 아프리카. 지난 수십 년 동안 선진국과 수많은 국제기구들이 아프리카에 엄청난 자금 원조를 해줬지만 그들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권력층의 부패로 인해 지원 자금의 대부분이 제대로 활용되지 못한 데다 이상기후가 갈수록 극심해졌기 때문이죠. 아프리카는 답이 없다라고 선진국들이 고개를 저을 무렵 오직 한국만이 척박한 아프리카 땅에 조용히 희망의 씨앗을 뿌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자금이나 식량 원조보다는 농업기술 원조를 중심으로 아프리카인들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농촌진흥청이 운영하는 해외 농업기술 개발 사업 코피아입니다. 현재 농진청은 케냐 등 아프리카, 아시아, 중남미 지역 21개 개발 도상국에 코피아 센터를 설치하고 국내 농업기술 전문가를 파견해 농업기술을 보급하고 있는데요. 한국인 농업기술자들이 현지의 시험 농장을 조성하고 주민들과 함께 농사를 지으며 농업기술을 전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계 어느 나라도 시도한 적 없는 한국형 지원 모델에 놀라운 성과를 거두어 아프리카에 희망의 바람을 일으켰다라는 극찬을 받고 있죠. 식물보건학 박사 김충회 전 케냐 코피아 센터 소장은 몇 년 전 한국으로 복귀했지만 아직도 아프리카의 굶주린 아이들을 잊지 못합니다. 서울대 농대를 나와 덴마크, 미국, 일본 등에서 국제적인 수준의 농업기술을 연구해온 그는 평생 농진청에서 일하다 정년퇴임을 했다고 하는데요. 우연히 아프리카의 코피아 센터에 대해 듣게 되고 아프리카의 식량난을 해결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케냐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5년 반 동안 케냐에서 코피아 센터 소장으로 일하는 동안 믿기 어려울 정도의 혁신이 일어났습니다.
선진국마저 손을 내저으며 포기한 땅 아프리카에서 일궈낸 값진 성공의 요인은 수십 년간 축적된 그의 농업 노하우와 밤잠을 설쳐가며 아프리카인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숙고한 데 있었습니다. 그저 하늘만 바라보고 농사를 짓던 케냐 사람들에게 김충혜 소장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지금까지의 방법을 버리고 모든 것을 바꿔보자라고 설득한 것이었습니다. 마을 주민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자 그들 또한 의심을 버리고 김충혜 소장의 의견을 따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첫 번째 프로젝트로 감자를 재배하는 시범 마을을 조성하고 질병에 강한 씨감자를 보급한 뒤 한국의 재배 기술과 저장 기술을 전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당장의 배고픔을 해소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감자는 세계적으로 벼, 밀, 옥수수에 이어 네 번째로 많이 재배되는 작물입니다. 지구상의 대부분 지역에서 잘 자라는 데다 재배 중에 필요로 하는 물이 벼농사의 37% 수준이어서 물이 부족한 준사막지대, 고산지대에서도 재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재배 기간도 짧습니다. 벼가 5개월, 콩, 고구마, 옥수수 등이 4개월인데 비해 감자는 3개월 정도면 수확할 수 있거든요. 게다가 기후 영향을 덜 받아 알래스카, 그린란드와 같이 추운 곳이나 아프리카의 우간다, 케냐, 에티오피아 등 열대지방에서도 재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동남아시아나 아프리카와 같은 개발도상국에서는 감자가 식량뿐 아니라 돈이 되는 황금 작물이어서 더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기아를 해소하는 데에도 최적의 식량으로 손꼽힙니다. 감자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거든요. 거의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을 뿐더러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 B1은 쌀의 두세 배, 비타민 B2와 B3는 쌀의 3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C는 사과의 6배를 함유하고 있고요. 감자의 비타민 C는 가열을 해도 전분 입자들이 막을 형성해 손실이 크지 않다는 점에서 만성적인 비타민 C 부족에 시달리는 아프리카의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작물이라 생각되는데요. 이처럼 감자가 지닌 모든 장점에도 불구하고 케냐의 감자 생산법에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적합한 품종은 물론이고 우량 씨감자가 없어 한국보다 생산량이 턱없이 낮았으며 풋마름병을 비롯한 아열대성 병원균이 만연해 고생해 농사를 지어도 수확량이 높지 않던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케냐 코피아 센터는 강원도의 씨감자를 기본으로 케냐 현지의 기후에 맞는 감자 품종과 재배법을 연구해 마을 주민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역병에 강해 비료와 농약을 적게 사용해도 될 뿐만 아니라 줄기가 튼튼해 수확기까지 쓰러지는 현상이 거의 없는 품종이었죠. 그리고 이후 5년 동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범마을 주민들의 감자 생산량이 조성 이전 헥타르당 3.2톤에서 9.2톤으로 3배 가까이 늘어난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농업기술을 전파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에 학교 내에 학교 농장을 조성하고 수업을 진행했는데요. 김 전 소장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스쿨팜 프로그램은 아프리카 등 저개발 국가의 지속가능한 농업을 창출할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의 모델로 인식되어 수많은 국제기구가 벤치마킹하는 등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편 케냐에서 양계는 가장 큰 소득원 중 하나이지만 닭의 폐사율이 80%에 이를 정도로 양계 기술은 뒤떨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김충혜 소장은 케냐의 양계장에도 마술을 부립니다. 병에 강하고 생산성이 높은 품종을 보급하고 백신을 접종해 병을 막는 법을 가르쳤거든요. 이후 폐사율이 12%대로 떨어졌고 소득은 무려 9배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것도 힘에 겨워하던 주민들은 가구당 매월 평균 28달러씩 저축까지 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케냐 주민들이 김충혜 회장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나요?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라는 애칭에는 희망을 품고 새 삶을 살게 해준 그에게 감사해야 하는 마음이 담겨있죠. 이처럼 아프리카에서 한국이 만든 기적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요즘 한국의 대표 감자, 강원 감자의 인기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케냐를 비롯한 아프리카 국가의 감자 재배 성공 사례를 들은 개발도상국들이 앞다투어 한국의 재배 기술을 배우고 싶어하기 때문인데요. 가까운 베트남과 미얀마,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같은 국가는 물론이고 야생 감자를 개량해 오늘날과 같은 식용 감자로 만든 감자의 본적지, 남미에서도 감자 생산 기술을 전수해달라고 요청해 왔습니다. 고작 200년 전에 감자를 도입한 한국이 이제는 감자 재배 기술의 종주국으로서 우뚝 섰다는 사실에 감회가 새롭습니다. 뭘 해도 똑소리 나게 하는 한국. 저만 자랑스러운 것은 아니겠죠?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영국 최고의 명문 요리학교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컬리지가 요즘 남다른 한식 사랑을 뽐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름난 제이미 올리버 같은 스타 셰프를 배출해낸 명문 학교이자 우리나라에서는 마스터셰프 코리아에서 심사위원을 맡았던 강레오 셰프도 이 학교를 졸업했는데요. 셰프를 꿈꾸는 젊은이들에게는 선망의 대상이자 영국의 미식가들에게는 영국의 식문화를 이끌 차세대 셰프를 배출해내는 곳으로 인정받고 있는 이 학교가 얼마 전 한식 메뉴 주간 행사를 열어 주목을 받았습니다. 놀라운 것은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컬리지가 특정 국가의 메뉴 주간을 운영한 곳은 한국이 처음이라는 점입니다. 한식 메뉴 주간은 킹스웨이 컬리지 안에 있는 빈센트룸 브라세리에서 2주간 진행됐는데요. 이 레스토랑은 트립어드바이저에서 전 세계 상위 10% 레스토랑에 들 만큼 명성이 자자한 곳이죠. 교수들은 한식을 주제로 메뉴를 개발했고 학생들은 조리법을 배워 요리부터 서빙까지 직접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요리학교에서 오직 한식만을 주제로 메뉴를 구성한 것도 신기한데 빈센트룸 브라세리에서 한식 메뉴 주간을 시행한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2주 동안의 저녁 식사 예약이 조기에 마감될 정도로 영국인들의 호응이 엄청났다는 사실에도 깜짝 놀라게 됩니다. 레스토랑에서 2주 동안 판매된 메뉴는 한국의 대표 요리라 할 수 있는 비빔밥과 불고기, 김치전, 양념치킨을 기본으로 두부찌개와 호떡, 막걸리 아이스크림 등 총 11가지나 됐다고 합니다. 요리의 모양새만 봐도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컬리지가 한국의 맛을 꽤 잘 구현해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중 호떡과 막걸리 아이스크림의 이색적인 조화에 눈길이 갑니다. 이 시기 레스토랑을 방문한 손님 10명 중 9명이 한식 메뉴를 주문할 정도로 한식에 대한 관심이 높았다고 하는데요. 현지 매체가 남편과 함께 저녁 식사를 마친 한 영국인 여성에게 소감을 묻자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한식을 먹어본 적 없어 걱정되는 마음에 한식이 아닌 기존 메뉴를 주문했는데 남편이 주문한 불고기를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후회했죠. 저도 한식을 주문했어야 했어요. 라고요. 한식의 뛰어난 맛에 대한 극찬도 이어졌습니다. 불고기와 비빔밥 같은 한국 요리를 알고 있긴 했지만 이번에 양념치킨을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김치전도 너무 맛있었고요. 집에 가자마자 김치전 만드는 방법을 찾아볼 겁니다. 저는 디저트가 너무 맛있었어요. 놀라운 맛이었습니다. 와 같이 한식에 익숙한 이들조차 새로운 메뉴의 맛에 감탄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사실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컬리지의 한식 사랑은 이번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5월과 6월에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김치전 등 김치를 활용한 요리를 만드는 강좌가 개최됐고 6월에는 떡볶이, 불고기 등을 소개하는 한식 강좌가 진행됐기 때문이죠. 이 학교에서 전문적으로 요리를 배우고 있는 학생들 또한 한국 식재료를 활용해 다양한 강의에 큰 만족을 표했는데요. 이들은 수업 시간에 직접 김치를 만들어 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들의 한식 사랑이 단순히 일회성에 그치지 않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드는데요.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컬리지의 남다른 한식 사랑이 기쁜 이유는 이 학교를 졸업한 학생 대부분이 전 세계 곳곳에서 식문화를 선도할 차세대 셰프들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졸업생 대부분이 런던에서 잘 알려진 유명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으며 재학생 중 50%가 외국인인 만큼 본국으로 돌아가 외식업을 하는 졸업생도 많다고 하는데요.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컬리지가 전 세계에서 한식을 알리는 또 하나의 교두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영국을 비롯한 유럽 내 한식 열풍은 유럽에 오래 거주한 한국인들에게도 다소 낯설게 느껴지는 일이라고 합니다. 보수적이고 변화에 둔감한 데다 외식 산업이 그다지 발달하지 않은 유럽 시장의 특성 때문인데요. 이국 음식을 즐기는 편이 아니므로 한식이 유럽 기성세대의 입맛을 사로잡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생각했다고 하죠.
팬데믹 영향으로 미국 내에서 라면과 만두 등 인스턴트 식품을 비롯한 한국 식품의 판매량이 급속도로 늘어났던 것과 달리 유럽 내 소매식품 시장의 성장세는 미국의 절반에 그친 것도 바로 이런 문화적 차이 때문이었는데요. 최근 영국과 프랑스 내의 식문화 트렌드를 보면 한식 열풍은 이제 시작 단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유명 레스토랑에서 한식을 접목한 메뉴를 내놓기 시작했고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컬리지의 한식 메뉴 주간과 같이 유럽 기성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을 이벤트들이 점점 더 많이 열리는 추세거든요. 무엇보다 K-드라마, K-팝, 한국어와 같은 다양한 문화적 요소와 결합돼 한식의 위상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도 흥미롭습니다. BTS가 요즘 즐겨 먹는 음식은 무엇인지, 한국 드라마에 나온 라면은 어떤 브랜드인지 궁금해하는 유럽인들이 많기 때문이죠. 또한 지난달만 해도 영국 옥스퍼드 영어사전에 한글 단어 26개가 새롭게 추가됐는데 이 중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반찬, 치맥, 김밥, 먹방, 갈비와 같은 한국의 식문화와 관련된 단어였습니다. 그렇다면 K푸드가 유럽 시장에서 롱런하기 위해선 어떤 전략을 써야 할까요? 외식업계 관계자들과 글로벌 시장 조사 기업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이제는 K푸드의 스토리를 입혀야 할 때라고 말합니다. 미국과 유럽, 아시아 등 지역마다 K푸드가 인기를 끄는 이유가 다르니 그에 맞춰 현지화를 도모하는 것은 물론 한식이 가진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스토리를 개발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건강식에 관심이 많은 유럽 시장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좋은 한국의 발효식품을 위주로 공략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난해 영국의 토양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유럽의 유기농 시장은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유럽의 식품 시장에서 유기농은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가 되었는데요. 이런 측면에서 한국의 발효식품은 유럽에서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무궁무진하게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유럽의 식문화는 발효식품과 친숙한 편입니다. 사우어크라우트라고 불리는 독일식 양배추 절임이나 북유럽식 채소 절임처럼 전통적인 발효식품이 많기 때문인데요. 발효식품의 대표 주자인 김치 이외에도 유럽 시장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엿보이는 한국 식품은 너무 많습니다. 일례로 최근 프랑스의 채식주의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한국의 된장. 기존의 일본식 된장인 미소만 먹어본 그들이 한국 된장을 알게 된 후로 한국 제품만 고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제품들이 유럽의 유기농 매장이나 고급 식료품점에 본격적으로 납품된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유럽의 고급 식료품점에서는 각 나라의 지역 특산품과 식재료가 고가에 팔리고 있으며 이곳에서 한국 김치가 유통되는 모습도 목격할 수 있는데요. 유기농 배추를 사용하고 젓갈을 넣지 않아 비건푸드로 만들어진 김치라는 설명을 달고 있죠.
슬로푸드, 에스닉푸드라는 스토리텔링을 김치의 원래 효능에 더해 고급 식품화한 것인데요. 실제로 흑마늘이나 유자, 각종 버섯 등 한국인에게는 일상적인 식재료가 유럽에서는 고급 식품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고급 식품으로 포지셔닝하든 유통 채널을 확대해 접근성을 강화하든 앞으로 유럽 시장 내에서 한국 식품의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코로나 수혜를 입은 일부 품목의 반짝 인기 혹은 일시적인 유행으로 그칠 것인지, 글로벌 시장에서 사랑받는 K푸드로 자리 잡을 것인지 K푸드의 미래가 사뭇 궁금해지는 요즘입니다. 분명한 것은 한식 본연의 맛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지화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점인데요. 이 어려운 과제를 현명하게 풀어나가길 기원해봅니다.